안녕. 뮤메 저번 페스티벌 끝나고 좀 쉬고 있었는데 또 페스티벌이야. <laughs> 이번에는 스피드 페스티벌. 그래서 레이싱 하는 그런 건가 봐. 이제 옷을 또 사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. 근데 이번에 좋은 점이 크레이지가 많아. 그래서 조금 덜 질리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제일 짧은 것만 골라서 하겠지? <laughs> 그러면 신나는 거, 음, 이거 해볼까? 어, 첫 판이라 되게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이러다 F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안 되는데. F 나오면은 포인트 하나도 안 주는데. 안 하는 것 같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아, 이거 에바야. <laughs> 코인 여섯 개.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열심히 연마해올게. 안녕. <laughs>